알면 알수록 투자가 보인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하우서 현호진입니다. 자, 공동투자, 줄여서 공투라고 하죠. 투자 금액이 커지면 이익이 더 커져서 몇몇 분들이 모여서 이 공투를 하고 계신데요. 자, 그런데 고금리로 인해서 투자 여건이 어려워지면서 요즘 공투가 시끄럽습니다. 투자 금액 대부분을 손해본 투자자분들 계시고요. 그리고 탈출하지 못한 채로 돈이 묶여 계신 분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전파소년님과 공투의 문제점, 그리고 안전한 공투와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전파소년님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전파선입니다. 네, 오늘 안 그래도 이렇게 공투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마련해 주셔서 이게 지금 이슈가 되던 차에 어떠한 점들이 문제점이고 어떻게 하면 안전한 공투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들리는 이야기로는 공투를 주도한 분의 이야기를 듣고 참여를 했다가 손실을 보게 됐는데 이 과정에서 할 수 있는 게 기다리는 것 외에는 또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손실을 보고 이제 급하게 좀 나오려고 해도 선택 권한도 없고, 그러다 보니 손실은 점점 커지고 이런 불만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결국에는 공투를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어떠한 형태로 어떠한 투자 집합기구를 만들어서 들어가는지가 중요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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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림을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공투를 기획한 전파라는 예, 강사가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마침 여기 오십오억짜리 빌딩을 보고 요거를 공투하기로 하는데요.
음,
은행에서는 이제 대출이 오십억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파의 말을 믿고 수강생들이 돈을 모아서 투자를 하는데요. 구 점 칠억이 그냥 모였다고 할게요. 이 구 점 칠억을 직접 이 빌딩을 사는데 들어가는 자금으로 들어가지 않고요.
음,
조합이란 걸 만듭니다.
어,
그래서 조합을 만들어서 여기 돈을 넣고요. 그리고 나, 나서 이 조합이 투자를 하게 되는 케이스인데 이 조합은 채권을 발행하고요.
음,
주식회사가 아니기 때문에요. 채권을 발행한 이 분들은 채권자가 되고 전파는 또 나머지 여윳돈을 가지고 새로 만든 법인의 주주로도 들어갑니다.
음,
그래서 이 법인은 자본금이 십억인데 구 점 칠억에 해당하는 자본을 넣은 조합이 전체 주식의 구십칠 퍼센트를 갖고요. 전파는 삼 퍼센트의 주식을 갖는 주주가 되고요. 이렇게 자본금 십억과 은행 대출 오십억을 더해서 빌딩 오십오억짜리를 삽니다. 그리고 현금 오억이 남아있죠. 이 남아있는 현금 오억은 이제 차후에 또 쓸 거니까 그 놔둔 상태에서 이제 법인이 설립됐으니까 경영을 해야죠. 그래서 본인이 대표이사에 취임하고요. 업무를 도와줄 이사회를 구성하고 이 이사회의 임원도 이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십억짜리 법인 회사가 설립이 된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가 궁금한 게 이 조합이라는 게 저희가 흔히 아는 그 재개발 재건축의 조합이랑 같은 의미로 해석을 해도 될까요?
어, 조합에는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예, 같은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제 내부의 규정, 정관, 어떤 투자자들 사이의 계약의 차이점으로 인해서 결론적으로는 많이 다른 모습을 띠게 됩니다.
음, 네.
국민연금도 어떻게 보면은 뭐 조합은 아니지만 이 아까 말씀드린 있던 그런 익명조합과 좀 비슷한 케이스예요.
음,
그래서 요즘은 국민연금이 주주총회에 가면은 표결의 행사를 합니다. 찬성이나 반대를 행사를 하는데 이 행사를 하는 직원은 국민연금공단의 직원이겠죠?
네.
관계자나.
음,
그런데 국민연금의 돈은 우리 국민의 돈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이분들은 국민의 돈을 가지고 국민연금의 이익의 극대화를 위해 판단을 공익적인 관점에서 하는 거죠.
음,
재개발 재건축도 마찬가지로 조합이긴 한데 여기는 구조가 좀 복잡하다 하더라도 워낙 재개발 재건축은 많은 그 경험을 거쳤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지만 대체적으로 은행은 주인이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걸 선호합니다.
음,
예.
음. 어떻게 보면은 단순하고 빠른 선택의 결정을 위해서 조합을 만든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그 투자자들의 의견이 공투에 반영되지 않게 된다면 어떠한 문제점이 또 생기게 될까요?
네, 사실 이 의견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는 것이 문-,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음,
뭐 사실 투자 경기가 좋지가 않으니까요. 지금 법인이 오십오억짜리 빌딩을 샀고 현금이 오억이 있지만 이런저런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제 오억이나 현금을 다 쓰게 됩니다.
경비가 발생이 되고요.
그렇죠. 경비가 발생하죠.
네.
그리고 부동산 경기도 안 좋아져서 이게 오십일억으로 내려갔다고 하면은 네, 지금 이 이십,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에 세운 법인의 재무상태표가 이천이십삼 년도 말에 됐을 때는 빌딩 가치가 오십일억이 되고요.
어, 떨어지게 되면은, 음, 어,
현금은 한 푼도 없습니다. 근데 부채는 그대로죠.
그렇죠.
그러면 자본금이 일억으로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십억이었던 투자금이 일억으로 줄어들게 되는,
예, 그러니까 순자산이 십억에서 일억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를 이 법인은 주주한테 보고를 하죠.
음,
주주한테 보고를 언제 하느냐? 이천이십사 년 삼월 달에 주주총회를 엽니다.
어,
그래서 보고를 하는데 지금 여기에 보고 대상자는 주주죠. 책
주주라고 하면은 그 전파님과 조합, 요렇게네요.
조합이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조합의 경영 상태를 여기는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그렇게 또 쉽지가 않게 돼 있습니다.
네.
결국에는 제일 좋은 거는 투자자들이 채권이 아닌 이 법인에 직접 주주로 들어가서 회계장부를 열람하는 게 제일 좋은데 지금은 이 전파가 조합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주주로서 회계장부를 열람할 수가 없고요.
어, 음,
그러니까 이 투자 조합의 계약서들을 보면은 이렇게 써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영업연도 말에 영업시간에 한하여, 어, 회계장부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네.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달에 주주총회의 결과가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부터 이 회계자료를 볼 수 있느냐? 지금 영업연도 말에 볼 수 있다 그랬잖아요.
십이월이나 돼야지 볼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죠. 십이월 달에야 그 볼 수 있는데 십이월 삼십일일 날 만약에 휴가를 가면 어떻겠습니까?
아. 음.
그럼 못 보는 거죠.
아니, 그렇게 되면은 공투 계약서를 열람할 수 있는 그 기간이 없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계약서를 잘 써야죠.
음.
그래서 요것도 좀 확인을 하시고 공투를 하셨어야 되는데 이런 거 체크가 좀 미진했고요. 그래서 결국에 이제 도망가서 이제 넘겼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점점 상태는 안 좋아져서 오십일억이었던 게 이제 오십억으로, 오십억으로 떨어지고 더 이상, 더 이상 이제 은행은 지켜볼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뭔가 액션을 취하게 되는데 이 공투계약서에 보면은 또 이런 경비 처리도 쉽게 가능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어.
그래서 이 경비 처리에 대한 것도 컨트롤 할 수가 없고요.
음.
결국에 이 법인은 파산을 하고 여기 조합도 파산을 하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투자자들은 받을 수 있는 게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투자자들은 조합이라는 이름하에 알 권리를 침해당한 거네요.
네, 그렇죠. 예.
자, 그렇다면 그 비용으로 인한 손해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건 그래도 좀 수긍이 가지만 친구를 직원으로 넣고 그 급여를 챙겨간다는 것이 보호를 받을 일인가요?
네, 이게 개인과 법인의 이 파산했을 때의 우선순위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개인이 십억짜리 부동산을 은행 대출을 팔, 팔억을 받고 샀을 때 은행은 이게 최소 얼마까지는 안 떨어지겠다는 거를 고려해서 팔억을 대출을 해주고 이걸 일 순위로 넣겠죠.
네. 음.
그런데 법인은 좀 다릅니다. 법인 같은 경우는 이 법인이 파산을 하게 되면은 법인이 갖고 있는 모든 자산을 다 현금화를 합니다. 현금화를 한 다음에 일 순위자인 은행한테 가는 게 아니고요. 직원들 미지급 급여, 퇴직금이 먼저 갑니다.
어. 어.
그러면은 은행이 아무리 일 순위라 하더라도 지금 대출이 만약에 팔억인데 미지급 급여가 삼억이다. 그러면 은행은 팔억을 다 못 받고 칠억밖에 못 받게 되는 거죠.
음. 근로자들의 임금이 먼저 보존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여기에 전파는 법인의 생리를 잘 알아서 좀 나쁜 마음으로 본인의 친구들을 직원으로 놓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 파산 관재인이 유심히 봅니다. 이 직원들이 친구인가? 친구인데 실제로 근무를 했나?
음. 실제 직원이 맞는지를.
예, 급여를 받아갈 만큼의 일을 했는지를 보고 이 미지급 급여에 대해서 집행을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예.
자, 정말 투자자분들의 손실이 크다고밖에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렇다면 투자가 만약에 또 성공을 한다면 저러한 방식의 투자가 좋다고 할 수 있을까요? 대출이 쉬우니까 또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대출이 일단은 쉽고요.
음.
그리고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한 거는 어쨌든 좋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 근데 이게 또 세금 관점에서 봤을 때 이 조합이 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음.
만약에 이번엔 이제 투자가 잘 돼서요. 오, 예, 오십오억이 뭐 백육십억에 이제 양도가 됐다고 할게요.
네, 플러스가 날 경우.
그러면은 양도 차익이 한 백억 발생했다고 하고요. 이 백억에 대해서 주식 비율대로 이제 배분을 해야죠. 조합이 이제 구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으니까 구십칠억에 가고, 전파는 삼 퍼센트 갖고 있으니까 삼억의 돈이 갑니다. 그렇게 하면은 이제 법인은 이제 청산되고 없어지고 이 돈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야 되는데요.
음.
조합도 법인입니다. 그래서 법인세를 내고요. 이 전파는 법인의, 해산된 법인의 주주기 때문에 배당소득을 내는데 이 배당소득의 실제 과세액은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중에 큰 걸로 갑니다.
음.
근데 조합 같은 경우는 법인세를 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또 이 조합에도 각종 경비가 발생하니까 뭐 구십칠억 중에 이거저거 돈 내고 경비 처리하고 나면은 세후소득이 팔십억이라고 하면은 이 팔십억을 채권자인 수강생들한테 줘야죠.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십 퍼센트, 이 수강생은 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십 퍼센트의 지분이 있으니까 팔십억에 십 퍼센트인 팔억에 대한 소득이 발생하는데요.
음.
여기서 조-, 조심하셔야 될 게 지금 이 조합이 금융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자에 대한 소득이 영업소득이 아닙니다. 그래서 비영업대금의 이익은 원천징수로 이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지방세까지 더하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떼죠.
음. 어.
그래서 지금 배당소득을 십오 점 사 퍼센트 받은 전파와 수강생은 조합을 통해서 받았기 때문에 이십칠 점 오 퍼센트라는 세금을 떼고, 예, 세금이 차이가 납니다.
어, 세금이 달라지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불리하게 되지만 또 더 큰 불리한 점은 고금리 이 제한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사채가 뭐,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러던 시절이 있었는데 뭐 삼십구 점 구 퍼센트 했다가 이제 지금 법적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제한이 돼 있어요.
음. 음.
지금 이 투자자들은 채권자입니다. 금융기관에 우리가 이자 소득을 받을 때 십오 점 사 퍼센트 이자에 대한 소득을 떼듯이 이 조합에서 받은 돈도 십오 점 사 퍼센트 떼지만 문제는 그걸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음.
일 년에 이십 퍼센트씩밖에 못 가져와요. 그러면은 팔십억 중에 십 퍼센트인 팔억을 가지고 오는데,
그러니까 팔억을 한 번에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연 이십 퍼센트씩 가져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쵸. 그쵸. 영 점 구칠억이 투자 원금이고요.
음.
여기 이십 퍼센트인 매년 가지고 있는데 천구백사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투자 원금의 이십 퍼센트. 네.
그러면 팔억 중에 천구백사십만 원씩 가지고 오면은 세월이 한참 걸리겠죠?
음. 아.
거기에 세금 이십칠 점 오 퍼센트를 냅니다. 그러면은 천구백사십만 원을 가지고 올 때 오백삼십삼만 원 세금을 낸 후에 돈을 가지고 오는데 수십 년 걸리겠죠.
아이고, 그럼 이거를 어느 천년에 이거를 다 받습니까?
이거를 한 번에 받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법인을 조합을 해산을 하면 됩니다.
어.
근데 해산을 하면 되긴 되는데 이 전파가 착한 마음으로 해산을 이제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이 해산을 일부러 질질 끌 수도 있어요.
음. 네. 질질 끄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질질 끌다 보면은 자기가 이 조합장으로서 뭔가 할 수 있는 권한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 권한을 좀 누릴 수가 있고, 그렇죠.
아. 뭐 경비도 쓸 수 있고.
경비도 쓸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공투 계약서에 보면은 뭐 이렇게 이 조합에 발생하는 비용들을 여기 보시면은 뭐 사전 고지한 항목 일체 그냥 이렇게 써놨기 때문에 비용을 쓸 수 있는데 굳이 해산을 할 이유는 없고 이걸 차근차근 천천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음. 음.
그래서 이 조합원들은 어떻게 이거를 해산시킬 수가 없느냐. 법에 보면은 이 조합을 해산을 하려면 조합 존속기간이 만료가 돼야 되는데요. 이건 실제로 제가 어떤 그 사례를 한번 봤는데요.
음.
여기 계약서에 보면은 존립기간이 오십 년입니다.
아, 그럼 오십 년 동안은 해제를 못 시킨다는 얘기네요.
네. 여기는 오십 년 동안 해산 못해요. 그러면은 자, 이거는 안 돼요.
아.
그러면은 그 다음 목적이 조합원 전원이 동의를 한 경우에 결성 목적이 끝났어요. 사실 그 목적 끝났어요. 근데 전원이 동의해야 되는데 안 해주죠.
음. 아.
유한책임 조합원이라는 거는 요 채권자예요. 근데 이 전파가 채권자이기도 하죠. 안 해요. 탈퇴를 안 합니다.
어.
업무집행 조합원, 여기 조합장이죠.
음.
안 해요. 그러면은 이게 사실상 해산이 쉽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결정권이 전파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그래도 과언이 아닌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안전한 공투를 하려면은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고, 사실 안전한 공투 중에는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도 일종의 조합이기 때문에, 근데 재개발 재건축은 그렇게 말이 많이 안 나오죠.
음. 네네. 음.
왜냐하면은 워낙 많이 했고 국토부에서 표준안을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은 조합원의 권리와 의무 해가지고 이렇게 국토부에서 배부한 거 보면은 이렇게 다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요. 조합의 해산을 보면은 재건축 조합은 준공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아예 해산을 하라고 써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조합장이 질질 끌 수가 없고요. 세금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이 아닌 공투는 어떻게 투자하는 게 좋을까요?
네, 사실은 이게 이렇게 강사의 말을 믿고서는 조합으로 들어가는 게 편리하고 대출도 잘 나오고 그런 면도 있지만, 이런 리스크를 생각을 하면은 주주로 직접 들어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음.
실제로 저한테 자문을 받으신 분이 조합이 아닌 여섯 명이 각각 십육 점 육칠 퍼센트씩 동일한 지분으로 주식회사를 만들고 대출을 받았는데요.
음.
지금 대주주가 없거든요. 십육 점 육칠 퍼센트 여섯 명인데도 대출이 잘 나왔습니다.
음.
이분들이 잘 나온 이유는 이분들은 법인의 자본금의 의미와 유한책임의 의미, 주주총회와 이사회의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 흔쾌히 대출이 나왔다고 할 수 있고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조합이 아닌 주식회사로 만들면은 투자를 하면은 어떤 차이가 있냐? 채권자가 아니고 주식을 쥐고 있으니까요. 삼 퍼센트 주주의 권한 중에 임시 주총을 할 수가 있고 주주 제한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엑싯을 하고 싶은데 기존의 이사회는 빨리 엑싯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기서 시간을 질질 끈다. 그러면은 주주총회를 소집을 하고 이 주주총회를 통해서 주주 제한을 합니다. 대표이사를 바꾸자. 그러면은 표결상 압도적으로 가결이 되겠죠. 그래서 기존의 이사진은 날아가고 여기 수강생 중에 좋은 의지를 갖고 있는 훌륭한 분을 대표이사로 세우면은 문제점을 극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다시 말해서 전파 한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주주들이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는, 네, 그런 장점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오늘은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공투의 문제점 및 안전한, 네, 개선된 공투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그 공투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또 이렇게 듣다 보니까 어떤 대주주와 주주들의 관계가 요즘 한창 떠들썩한 그 멀티레이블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어떤 그런 맥락을 조금 떠올리게 합니다. 다음번에 그 사례에 대해서도 좀 한번 이렇게 다뤄주실 수 있을까요?
예, 다음번에는 그 사례를 제가 한번 서로 옵션 조항이 어떻고 그걸 풀어서 한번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자, 공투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있으셨나요? 아니면 두려움의 공투라면 아예 쳐다보지도 않으셨나요? 자, 공투는 우리 생활 정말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잘 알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서 안전한 공투를 하게 되면은 또 좋은 투자 기술이기도 하니까요. 내 돈은 내가 지킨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공부를 통해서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월 십육일 목요일 김종율 아카데미에 있을 우리 전파소년님의 공투 강의에서 오늘 내용에 대해 자세한 사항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